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열방 복음 전도자 저스틴김 목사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어떠한 천국 입신 간증에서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상급을 받는 자는 순교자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피 흘려 순교한 순교자이고, 두 번째는 복음 전도자이다. Evangelist. 에베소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오중직임이 있습니다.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전도자와 목사와 교사이죠. 여기 서 있는 저스틴 킴 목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적 직분은 바로 evangelist, 복음 전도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 지난 달에 부산 지역에서 저스틴 김 미니스트리스를 제 생애에서 최초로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사십 명의 초교파적인 후원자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저의 사역은 열방 사역과 다음 세대의 대부흥과 대추수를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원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으면 구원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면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성탄주일 십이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에 아주사 부흥교회에서는 제가 말씀 성령 집회를 인도합니다. 이날 저스틴 김 미니스트리의 간사 중에 김현아 전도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은 천상의 아름다운 단어로 애원을 하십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전하고 기도 사역을 하신 다음 김현아 간사님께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하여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천이십삼 년을 향한 new season 돌파의 기름심을 위하여 애원 사역으로 섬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스틴 킴 목사를 그동안 중보기도 사역을 하셨던 분, 귀하신 목회자님들, 전도사님들, 평신도 지도자님들, 돌아오는 월요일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날 아주사 부흥교회에서 저녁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여덟 시 반까지 특별히 저녁 식사도 다 준비해 드립니다. 첫 번째, 서울에서 저스틴 김 Ministry 킹덤 파트너십 모임이 있습니다. 저를 그동안 사랑했던 평신도 여러분, 또한 목회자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꼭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날 저녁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여덟 시 반에 아주사 부흥교회로 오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서 특별히 눈물로 늘 기도해줬던 성도 여러분들을 늘 기억하며 최선을 다해서 다음 세대와 열방에게 성령의 불을 던지겠습니다. 저희 아주사부흥교회 주소는 양청로, 강서구 양청로 오십구 길 사십이 태성빌딩 이 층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돌아오는 이십오 일, 십이월 이십오 일, 십이월 이십육 일 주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께 뜨거운 영광의 박수를 합니다. 할렐루야.